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동두천에서 연천 구간 전철화 공사가 시작되면서 백마고지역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전철 개통 이후에도 열차 통행이 재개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연간 사십사억 원에 달하는 운영비를 코레일이 철원군과 연천군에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코레일과 철원군, 연천군은 국토교통부의 벽지 노선 PSO 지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철도 운영비의 평균 칠십오 퍼센트가량을 국비로 지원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천군은 벽지 노선 지정 필요성에는 공감하지만 운영비 분담에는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운영비 부담은 그래도 어렵다는 입장이거든요.
국토교통부의 벽지 노선 지정으로 백마고 지역이 계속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